데살로니가전서 2장 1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감사를 전한 바울은 데살로니가 사역에 대해 회고합니다. 바울 일행이 어떻게 복음을 전했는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어떻게 복음을 받아들였는지를 묘사합니다. 1절에서 12절은 데살로니가 사역에 대한 회고입니다. 바울과 일행은 데살로니가에 찾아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알고 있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전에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심한 반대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였다라고 고백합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을 왜 굳이 상기시키는 걸까요? 바울이 데살로니가를 떠난 후에 바울 일행을 근거 없이 비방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돈을 위해 지식을 팔고 다니는 떠돌이 철학자들이 있었기에 바울 일행도 그런 조류의 틈바구니에서 자기 배만 채우려는 순회자로 치부하며 바울 일행의 사역의 목적이나 결과에 대해 헛되다라고 하며 깎아내렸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빌립보에서 고난을 당한 직후 곧장 데살로니가로 가서 유대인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한 것은 바울 일행의 사역의 진정성을 보여줍니다. 고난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했음을 밝힌 바울은 3절과 5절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진실한 자세로 복음을 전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권면은 잘못된 생각이나 불순한 동기나 속임수로 하는 것이 아님을 밝힙니다. 순수하고 진실한 메시지였기에 하나님께 옳다 여기심을 입었고 하나님으로부터 복음을 위탁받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바울은 자신들이 복음을 전하는 목적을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합니다라고 합니다. 자신의 영예를 위해서나 다른 사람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서가 아니라 오직 자신들을 옳다 인정하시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맡기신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목적과 동기를 정확하게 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섬김, 복음 전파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동기에서 시작하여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하는 열매를 맺는 일에 수고를 다하는 것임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5절에서 바울 일행은 어느 때든지 아첨하는 말을 한 일이 없고 구실을 꾸며서 탐욕을 부린 일도 없음을 하나님께서 직접 증언해 주신다라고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증인으로 내세움으로 자신의 진실성을 어느 누구도 부정하지 못하게 합니다. 6절에서는 여러분에게서든 다른 사람에게서든 사람에게는 영광을 구한 일이 없습니다라고 하며 바울 일행의 복음 전파의 순수성을 확증합니다. 왜 이렇게까지 합니까? 자신들에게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궁극적인 영광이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서 오는 영광은 언젠가 변질되고 없어지고 부질없는 것임을 분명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7절에서 바울은 자신의 사역을 유모가 자녀를 돌보는 일에 비유하여 묘사합니다. 사실 바울 일행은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마땅히 권위를 행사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젖먹이는 어미가 자기 자녀를 애정 깊은 돌봄으로 양육하는 것처럼 대하였습니다. 자녀에게 젖을 먹인 어미가 어떤 영예나 보상을 바라고 자녀에게 젖을 먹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권위를 주장하기 위함이 아니라 자녀에 대한 순전한 사랑의 본능에서 젖을 먹이는 것입니다. 바울 일행에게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어머니의 품 안에서 젖을 먹고 자라는 자녀와 같았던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열정적으로 사모하며 하나님의 복음을 나눠줄 뿐 아니라 자신들의 목숨까지도 주기를 기뻐했다라고 고백합니다. 8절에 사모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자식을 먼저 잃은 부모가 그 죽은 자녀의 무덤에 세우는 묘비에 세워놓는 글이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 일행의 애정은 먼저 죽은 자녀를 향한 부모의 애절한 그리움과 같았던 것입니다. 9절에서 바울은 자신 일행이 데살로니가에 있었을 때 얼마나 부지런히 일했는지 수고와 고생을 기억하라고 요청합니다. 바울은 일과 연관된 단어인 수고, 애쓴 것, 일하면서를 반복하여 사용할 뿐 아니라 성도들에게 재정적인 부담을 지우기를 원치 않았기에 밤낮으로 수고했음을 언급합니다. 바울 일행은 당시 순회의 철학자와 교사와 광신자들이 자신들의 추종자를 확보하거나 금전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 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그 목적이 오직 순수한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 있었음을 계속하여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울 일행의 사역은 거룩하고 옳고 흠이 없이 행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과 하나님 자신이 증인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어머니의 이미지에 호소했던 바울은 11절과 12절에서 이번에는 아버지의 비유를 통해 자신을 소개합니다. 고대 당시 아버지들은 자녀들의 교육을 담당하면서 자녀들의 올바른 행동을 하도록 훈육하였습니다. 아버지로서의 바울 일행의 사역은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는 것이었습니다. 권면과 위로와 경계하는 것의 목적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부르시고 하나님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그 하나님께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려는 것이었습니다. 13절에서 16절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반응입니다. 바울 일행의 사역에 대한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반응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바울이 전한 메시지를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박해 가운데서 복음을 받아들일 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력이 그들의 삶과 공동체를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하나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 뿐 아니라 선지자들을 죽였습니다. 당시 유대에 있던 교회들은 동족인 유대 열심당에 의해 상당한 핍박을 받았습니다. 바울과 동역자들도 박해했습니다. 동족들에게 핍박을 당하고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바울은 유대에 있는 교회들을 본받는 자들이 되었다라고 칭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는 언제나 늘 박해와 적대감이 있었습니다. 말씀에 합당하게 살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고난을 경험하였던 것입니다. 16절 하반절은 이러한 유대인들의 죄가 한계에 달해 마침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될 것임을 경고합니다. 이를 통해 단순히 복음을 대적하는 자들에 대한 심판과 경고를 넘어 복음을 진심으로 영접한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얼마나 복된 자들인지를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머니와 아버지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며 복음을 영접하는 자들이 얼마나 복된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는 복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복음을 받는 이들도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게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